갑시다. 요새 다 저 사슴이 유행인가? 왜 다 저렇게 하고 다니지 왜 사람들이? 아까 카자도 저랬던 것 같은데. 양잡 왜 안 풀려? 아, 112구나 얘는. 아이고, 실수했다. 하단 빵발 일어나 콩땅. 너도 원점 왼어퍼 풀려. 왼어퍼 왼어퍼 왼어퍼. <laughs> 아이고, 시작부에 커킥이라니. 하나 둘 땅 라마찰 라상구. 왜 안 닿냐? 하단 빵발 찍어요. 깡 하나 귀연 하단 안되고 찍어요. 빵발. 아씨, 이거 카운터가 났어. 괜찮아. 하나 둘 컷 컷. 아이고, 이거 닿네. 아, 쳐가지고 하나 둘 셋 삥 삥 땡 땅. 망했죠? 오케이. 연어퍼 원짱 다시 연어퍼. 이겼죠? 내가 프레임 이득이지롱. 프레임 이득이지롱. 원투 연어퍼 하나 꽁 땅. 갑시다. 꽁 땅 하나. 아, 기나킥 안되네. 기나킥 연어퍼 하나 컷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아이고, 이제 앉으니까 띄우네. 깨진다. 괜찮아요. 뒤엔발 슉슉 슉. 안하네. 뒤엔발로 양잡. 아, 왜 양잡이 안 풀려 이렇게. 양잡이 이렇게 안 풀려 오늘. 따라 그러면 양잡이 이렇게 안 풀려. 하단 계단킥 하나 하단 찍어요. 콩 확정 아니네. 뒤로 가서 원투 컷 컷 킥. 이겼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연어퍼 연어퍼. 그렇지. 마무리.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이름 이기징. 랄랄랄랄랄랄. 나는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야호. 이거 푸진아 찍고 마무리하자 오늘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딸레나로 춤추는 장 까딸레나로 푸진을 찍고 마무리해야지. 가자. 일단 시작하자. 공룰 하단 깡 기상킥 빠지고 나도 기상킥 끝까지 쓰죠. 원투 어퍼 오른발 오른발 기다려요. 다시 오른발 오른발 컷 킥. 안되네. 야, 이게 나 뽑아 쳐도 하나 둘 땅 연어퍼 하나. 아이고 원투. 아, 원원투인데 원원투 개겨 하나 빠댕 왼어퍼 원짠. 망했죠? 그렇지. 답은 이거다.
날아라. 아, 같이 날았어. 하단. 아씨. 앉은 상태 하단 나갔어. 짧은 거 나갔어. 스크롤 되나요? 쿵땅 되네요. 쿵땅 안 됐죠? 아이고, 아씨, 이거 왜 맞았지? 자, 단순히 이제 다 맞았다니. 하나, 하나, 하단, 빵발, 깡, 왼아퍼, 왼아퍼, 깡. 이겼죠? 컷, 킥, 하나, 빵. 그렇지. 좋아요. 왜 이래, 왜 이래. 나 마우스 어디 갔냐? 마우스 어디 갔냐? 잠시만요. 돌아오셨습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주무시고 오셨어요? 식사하시고 오셨어요? 웬일로? 그렇지, 이겼죠. 둘, 콩, 땅. 갑시다. 하나, 하나, 따생, 하나, 따생. 가서 이지, 하단. 호민기. 아, 안 닿았어. 비가 또 안 와요? 다행이네. 다행인 거야. 오, 호민기. 일로와. Easy, one, two, 컷. 킥. 이겼죠. 하나, 둘, 콩, 땅. 하나, 하나, 찍어요. 뻥발. 얍. 그렇지. 이겼다. 이거 나 마우스 어디 갔냐, 근데? 마우스가 어디 갔지? 나 마우스가 안 움직여. 마우스가 안 움직여. 남자 38분 전화를. 어우, 부럽다. 너무 부럽다. 아씨, 나 이거 진짜 안 되네. 어딨어, 나 철권. 철권 어디 감? 나 렉 걸렸나? 나 철권 어디 감? 아이고. 오우, 됐다. 철권 어디 갔어? 아, 제가 마우스가 지금 고장났어. 잠깐. 뭐 설정 잘못 건드렸나봐. 마우스가 사라졌어, 갑자기. 채팅창이 잘 안 보여요. 아이고, 넘어갔네. 하나, 박치기. 하단, 아, 소밀이네. 남자 38분 통화라니, 세상에. 저는 용기 내고도 못하겠네요. 아버님 아닌 이상. 부모님, 가족들 아니면 힘들지 않나? 가족들도 힘들 것 같은데, 그거는. 라마찰, 나상고. 이거 어쩔 수 없죠. 이걸 이렇게 넘어가다니. 뭘 넘어가요? 넘어갈 수도 있지. 하단. 어휴, 안 뜹니다, 그거. 왼아퍼. 이게 안 뜨는 걸로 바뀌었죠. Thank you 하라다. 머레이 말고 하라다. 왼아퍼, 카운터. 다시 컷, 컷. 아, 원투를 내밀었어. 하나, 둘. 이걸 이지 걸겠다고? 하단. 찍어요. 꽝. 이지. 아, 귀찮게 원하네. 참아요. One, two. 왼아퍼. One, one, two. 개겨. 하나, 둘. 왼아퍼. 하나. 하단, 투. 그렇지. 이거죠. 이지만 걸면 돼요. 이렇게. 간단하죠. 이지만 걸면 돼. 카타리나 이지 캐릭에서 날아라. 오케이. 좋아요. 하나, 쿵, 땅. 안 닿았어. 카운터, 기원, 하단, 시응. 어이구, 아프라. 원, 하나, 오, 하나, 둘, 하나, 둘. 오, 결 잘 됐다. 뒤엔발, 아, 투원으로 하네.
양잡. 그만해 임마. 그거 많이 썼잖아. 하나 둘. 기상킥. 하단 툭. 이게 뭐야. 하단 툭. 뻥발. 일어나 빠생. 와라. Easy. One two. 아, 같이 맞았네. 죽었다. 이거 그냥 같이 안 맞으면 오히려 이겼는데. 말리지 마세요. 안 자고 실버 갈 거니까 화이팅. 실버 뭐 그냥 대충 하면 가지 않나? 그 TFT 모바일은 어차피 조합 싸움이라서 대충 하면 가지 않나? 빵발. 빵. 해본 적은 없는데 제가 비슷하게 전장을 해본 기억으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걸요. 실버는 금방 가실 거예요. 아이고, 왜 나빠? 카운터. 그렇지. 하나. 짠발 짠발. 그렇지. 여기 협곡은 어렵죠. 협곡은 팀빨이 너무 커. 미드 하세요. 미드 정글 하세요. 무조건. One, one, two. 개결아. 고전이죠. 잡기. 하나. 카운터. 하나, 둘. 하나, 붕, 땅. 왼어퍼, 이지, 컷, 킥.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수구리, 기상어퍼. 이겼다. 하나. 아이고, 왼어퍼 한번 빼먹어서 그래도 이겼네요. 랄랄라. 정글 바이, 바이 좋죠. 거기서 싹 나와. 펀치가 좋지. Q 차징만 잘 맞추면은 일단 갱 성공이고 궁이 확정이라 좋죠. 궁이 확정 좋죠. 이거 바로 딱 4번이면 끝날 것 같은데? 깔끔하게 딱 한번 가봅시다. 4연승 딱 하고 끝냅시다. 이거 1점 남나 설마? 1점 남아서 안 되나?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그런 저급 개그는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바이 들고 바이, 그만 알아보자. 갑시다. 다음 하단 기상킥 빠지고 오른발 카운터 안 나고 다시 카운터 났죠. 이번에 하나 둘 하나 둘 콤보 어퍼 허 짜 짜 짜 짜 해서 이지. 아, 내가 이지 걸렸네. 이런. 다시 이지 죽어라. 오른발 이겼다. 이게 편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카타리나 날라 시작하자. 날아라 허얏. 다시 날아라 허얏. 아이고, 나 피했네. 찍어. 오른발 오른발 카운터 났죠. 하나 스크류 꿍땅 갑시다. One 왼어퍼 하하하하하 이지. 다시 이지. 아, 내가 늦었다. 양발기상. 아이고, 시응 망했죠. 네, 저 포함 두 분이요? 두 명이나 있어? 나 같은 사람이? 참아요. One one two 흘려. 아, 흘렸는데. One two? 아니, 뒤에 겹쳐. One one two 카운터. 그렇지. 빠세. 파크 쓰고 레드 쓰려고 준비하고 있었겠죠 아마. 이거 그냥 참읍시다. 안 참아. 아, 안 참을래. 흘려. 아, 날아라. 원포 그만해. 원포. 왼어퍼. 카운터. 컷. 흘려. 그렇지. 그만해, 임마. 그만, 그만. 그만해, 임마. 언제까지 그걸 날로 먹으려고. 왼어퍼, 원, 하하하하, 하이자. 하단.
하단. 뻥발, 뻥발. 축 틀었어. 와라. 와라. 레드 안 쓰니? 하나, 둘. 안 쓰면 죽어요, 너. 너 안 쓰면 죽어요. 기상킥. 안 쓰니? 진짜? 하나, 하단, 툭. 죽어라. 뻥발. 안 쓰면 죽는다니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기는 것만 알아요. 자, 마지막 한번 끝냅시다. 이거 하고. 이렇게 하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해야지. 랄랄라랄랄랄랄랄랄라. 이 정도야? 뭐 이길 수 있지. 갑시다. 좋았어. 자, 승단 찬스. 깔끔하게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쿨하게 빠져서 하단. 아, 하단. 그렇지. 다시 하단. 안, 뜨진 안 되지. 안 뜨는 걸 쓰네. 컷, 킥. 앙, 실수. 꿍, 땅. 끝난 거 뭐, 꿰장구. 오, 꾀장구 좋지. 아, 나도 먹고 싶다. 갑자기 하단, 기상킥, 빠지고. 이거 안 돼요. 안 되고. 아, 이건 뜨는 거. 이발 안 뜨지롱. 아, 제가 뛰었어. 측면 이상하죠, 축이. 근데 맞았어. 세상에, 천재인데? 하단, 기상킥. 아, 같이 맞네, 짠손하니까. 이렌, 이렌, 이렌. 괜찮아요. 이기면 되지. 오지마, 빠방. 진짜 안 왔네. Easy, one, one. 기상킥, 오른발. One, one. One, one. 와, 이거 피해지네. 오른발이 상단이라서. 오. 라기원 후 라기원. 저런 패턴도 있구나. 라상고. 이상한 패턴 걸려고 그랬다 망했죠. 하단. 어이씨. 빠르잖아. 컷, 킥. 들케이에요, 이거. 하나, 둘, 하나, 빵, 이지. 날아라. 안 통해. 아, 숙였는데. One, two. 연어퍼. 하단, 툭. 끝나라. 잘 가라. 뻥발. 으리야. 그렇지. 또 뭔가 개길려 그랬죠. 바로 호민기로 훈훈하게 마무리. 빠지고, 하나, 아이고, 하나, 날아라. 아이씨, 스톰이 짱 빠르네. 찍어요. 하나, 하단, 툭. 하나, 날아라. 아, 스톰일로 다가갔어, 내가. 너무 놀았다. 똥, 벽 아니죠. 컷, 킥. 그렇지. 하나, 둘, 꽁, 땅. 갑시다. 하나, 둘, 찍어요. 여기서 이지. 끝까지 스톰일 쓰네, 진짜. 대단한데, 쟤도. 와, 내가 다가갔다. 맞았어. 깨지냐? 안 깨지고. 꿍땅. 이겼죠? 하나, 둘, 하나, 둘. 연어퍼 망했죠? 끝내야 되는데. 삥. 하단, 툭. 제발 죽어줘. 안 맞거나. 아, 같이 맞았어. 나만 운 없어. 1 남은 거 보세요, 여러분. 저거 1 남은 거 보세요. 아, 억울해라. 그거 방금 레드 썼으면 이겼는데 왜 안 썼지? One, one. 연어퍼. 오른발 카운터. 하단, 툭. 기다킥. 연어퍼. 다시 오른발 카운터. 진짜 안 들어오네. 하나, 둘. 안 되고, 일로와. 양잡. 샤이닝. 나도 양잡. 넌 못 풀지? <laughs> 그치? 난 풀었는데. 호민기. 어이씨, 호민기 했잖아. 호민기. 호민기. 인척하면서 66 왼발이었다. 하단. 어우씨.
원투 하단 툭 뻥발 뻥발. 그렇지. 날로 먹었다. 계속 저 개기는 일어나서 그럼 계속 때려줍시다. 하단 계단킥 빠져요. 맨어퍼 오른발 카운터 안되고 참았다가 컷킥. 와, 안 도네. 원래 후이적 후이적 하면 도는데. 이지 양잡. 안 풀려. 양잡이 너무 안 풀린데 오늘. 찍어요. 뻥발. 와, 축 털어진 거 봐. 맨어퍼 다시 하단 쓰지 맙시다. 스톰이 있으니까. 원, 원, 투. 개겨. 하나 띵. 양잡. 빵 빠방 빵. 가서 왼어퍼 한번 끝나자. 원, 포. 야, 이씨. <laughs> 야, 이거 끊는 거 봐. 와, 인성 봐. 인성 봐. 와. 야, 뽑았어요. 뽑았어. 양잡에서 안 죽어서 뽑았네. 야, 천재다. 야, 이걸 뽑네, 이렇게. 아, 랩볼러 박제. 아, 이걸 뽑네. 야, 역시 오늘도 헬조선 엔딩 나왔다. 아, 헬권 엔딩 나왔다.